구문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하죠? 여기 it 네모, that 네모. 자, 써보세요. it하고 that 가운데 명사가 나왔잖아. 자, 그러면 무조건 강조 구문이라고 잘못 가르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여러분, 뒤에 명사가 나왔잖아. 자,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면 강조 구문이 맞습니다. 자, 근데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잖아. 완전한 문장이 나오면 진주어 가주어야. 자, 우리 친구들 무조건 it that 가운데 명사 나왔다고 강조 구문 아닙니다. 자, 뒤에 불완전한지 완전한지 보셔야 돼. 알겠죠? 그 불완전한지 완전한지 한번 가볼까? will determine, 결정하다지. 앞에 주어가 있다 없다, 주어 없다. 불완전하니까 강조 구문이구나. 해석은 어떻게? 바로 명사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뭐라고? 바로 명사이다. 그래서 바로 너의 과정에 대한 헌신이다. 결정하는 거지. 너의 진보를. 자, 괜찮니? 자, 당연히 하나 더 가볼게. 자, it하고 뒤에 뭐 is나 뭐 was가 나오잖아. 자, 형용사가 나온다. 그 다음에 that 이하가 나온다. 이거는 당연히 여러분들 진주어 가주어입니다. 알겠죠? 이렇게 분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까지 물어보던데, 자, 종종 여기에 부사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 부사가 들어갈 때는 강조 구문이다. 알겠죠? 자, 부사가 들어갈 때는 강조 구문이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 it that 가운데 자, 명사가 들어간다. 뒤에 문장 불완전하다. 그럼 강조, 완전하다, 진주어, 가주어. it that 가운데 부사 들어간다. 그러면 강조 구문입니다. 괜찮죠? 자, 근데 it that 가운데 형용사 들어갔다. 진주어, 가주어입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여기 단어까지 정리해 버릴게요. 여러분, commitment가 뭐냐면 자, 쓰세요. 그래서 첫 번째 헌신. 자, 그 다음에 자, 약속이란 뜻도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위탁이란 뜻까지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세 가지 뜻 같이 잘 정리해 주세요. 알겠죠? 자, commit에 자, 이거 동사로 정리해 주는 게 빠른데 자, 여기까지 같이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 commit가 자, 첫 번째로 동사로서 약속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내가 약속을 하니까 내가 여기에 전념하겠다. 이런 뜻도 되겠죠. 전념하다. 자, 전념하는 사람들에게 뭔가를 맡길 수 있겠죠. 위탁하다. 근데 위탁을 했는데 뭔가를 잘 안 지켰죠. 그러면 범죄를 저지르는 게 되는 거지. 범죄를 저지르다. 이 네 가지 뜻 전체 다 파악해 주세요. 다시 commit가 뭐라고? 가장 기본적인 뜻은 약속하다. 내가 여기에 전념하겠다라고 약속하다. 전념을 잘하는 사람에게 맡길 수 있겠지. 위탁하다. 근데 그 위탁을 못 지키면 범죄를 저지르는 거지. 근데 commitment가 여기에 명사형이니까 뭐 약속, 전념, 뭐 위탁 이런 뜻 다 들어갑니다. 알겠죠? 몇 가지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알겠죠? 자,